자, 이것으로 정의된 수열에서 칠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여라 그랬지.
네.
칠로 나눈 나머지. 그럼 어떻게 해? 수열에서는 일반항을 찾아라 이 얘기는 첫 번째 무엇을 대입하든지 숫자를 하나씩 대입해서 규칙을 찾는다가 첫, 첫째라고 그랬지.
예,
규칙 찾았어?
네.
이걸 갖다가 공식에 맞춰서 이런 건 없다라고 그랬어 원래는.
네,
그럼 수를 하나씩 대입해 봅시다. n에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니? 에이 투는 이. 됐죠?
예,
네.
이 곱하기 일이네.
네,
n에다 이 집어넣으면 에이 쓰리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네.
네.
n에다 삼 집어넣으면 에이 포는 사 곱하기 에이 쓰리니까 얘는 사 factorial이 되는 거지?
사 곱하기 삼.
네,
네.
어이, 그럼 말이 필요 없는 거네요. 이천, 이천십사까지 다 써주면 되는 거지?
예,
일 더하기 이 factorial 더하기 삼 factorial 더하기 사 factorial, 오 factorial, 육 factorial, 칠 factorial 다 더하겠죠? 팔 factorial 땡땡땡 해서 이천십사 factorial까지 다 더한 거지.
네,
네.
이거를 누구로 나누라고?
칠,
질러요.
칠로 나누래. 그럼 이 뒤에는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여긴 나머지가 뭐가 된다? 나머지 무, 무조건 영이 돼. 왜? 이 안에는 칠이라는 숫자가 항상 포함되어 있지.
네.
나머지는 거기서 따질 필요가 없어. 그럼 나머지는 어디서 따져야 돼?
앞에서.
앞쪽에서 따져야 되는 거죠.
네.
자, 앞쪽에서 따지니까 얼마야 그럼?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육 더하기 이십사 더하기 백이십 더하기 칠백이십.
음.
모르기야. 그냥 이거 삼십, 요거 백오십, 팔백칠십, 팔백칠십삼이네.
음.
팔백칠십삼을 누구로 나누라고?
칠,
칠, 칠, 일은 칠, 일, 칠, 이, 칠이 십사, 삼, 삼, 사, 칠이 이십팔, 나머지 오.
음.
됐죠?
하나하나 고르던 나를 반성하게.
응.
아하, 아파.
자, 그 다음 십이 번. 십이 번. 별로 풀어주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지, 이거는. 왜? 누구만 구하면 된다라고 그랬어?
그,
준비,
닮음 비만 잡아내면 된다라고 했지.
네.
자, 수선의 길이합이라고 그랬으니까 길이니까 닮은 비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공비가 되겠죠. 했지?
네.
자, 그럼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는 길이가 어떻게 나왔어?
일,
이,
어디서부터야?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예,
요건 일이, 요게 일이야?
예,
그럼 요건 얼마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수선의 길이 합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걸 물어보는 거 아니야, 이거?
네.
어. 첫 번째 길이는 그럼 얼마? 이분의 일이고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길이 에이 원은 뭐가? 이분의 일이죠?
예,
네.
그럼 공비를 구해야 되는데 공비는 누구 가지고 따질까? 이거하고 이거의 길이의 비를 따질까? 게임 끝났네. 뭘, 뭘 해? 이거하고 닮은 비는 똑같이 들어갈 거 아니야.
예,
자, 첫 번째 거에 나오는 직사각형, 직각삼각형의 가장 긴 변이 일이었었죠.
예,
네.
두 번째 거에 나오는 가장 긴 변이 누구야?
이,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이야. 그럼 여기서 일, 이 갔으니까 이거 자체가 누가 되는 거야? 공비가 되는 거죠?
예,
자, 무한등비급수 어떻게 된다고?
무한등비급수 합을 구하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이라고 그랬지?
예,
시그마 n이 일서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라고 그랬지?
네.
내가 왜 써주는지 몰라. 참.
시그마.
시그마 k equal 일서부터 엔원까지 에이케이라고 그랬죠?
네.
무한등비급수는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r분의 누구 나온다고?
이,
a 나온다고. 그럼 얘는 뭐야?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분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이.
분자분모에 얼마 곱해서? 이 곱해서 정리하세요. 됐죠? 루트 삼 플러스 이냐 그러면 답이?
네. 어, 네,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럴 거야 아마. 음. 아마도. 그 다음 십삼 번.
네.
얘는 뭐 하자는 얘기야? 뭐 이렇게 복잡해?
예요? 다른 거 그냥
자, 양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이렇게 됐을 때 임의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이거의 값과 같은 것은 뭐라고 그런 얘기야? 얘는 그러면은 에프에이비는 누가 되는 건데? A의 로그 B가 되는 거야?
A하고 네.
그럼 F의 A의 에프에이비야?
네,
네.
그럼 얘는 뭐야? 그럼 A의
A 로그 B.
로그,
얘가, 얘가 누구? 이거잖아, 이거.
예,
네.
그럼 로그 뭐가 되는 거야?
B A.
B에다가,
로그 A의 로그 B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네.
예,
어?
어, 네.
예, 예,
맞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써줄 수도 있어? 이거 앞으로 튀어나갈 수도 있잖아.
네.
로그, 로그 A,
A의 로그 B 곱하기 로그 A로 써줄 수도 있는 거잖아.
네.
예,
어. 자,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걸 거기서 보기 중에서 찾아내달래.
아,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예, 예,
어? 답만 불러, 답만. 몇 번이야?
한, 한 번.
삼 번이야? 어?
한번 확인, 확인해봐요.
확인해봐요. 자, 삼 번만, 일단 삼 번 갑시다.
예, 예,
이 모양 안 나오면 되는 거지.
예,
F에 F, B, A야?
예, 예,
여기에 A라고 그랬어? 이거서부터 F, B, A는 그럼 뭐야, 얘는?
B에,
B의 로그 A야?
어, A.
예,
어, 그러면은 얘는 F에 이걸 갖다 모르니까 X라고 놔보자. X에 A라고 놨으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X에 로그 A가 되는 거야?
예, 네,
X가 이거죠? B의 로그 A에 여기가 뭐가 됐어? 로그 A야?
예,
네.
그럼 B의 로그 A 곱하기 로그 A네.
예.
이거 나올 수 있어? 그럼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뭐가?
저거랑 다르지 않아요?
같을 수 있잖아요. 이거 A하고 B하고 바꿔줄 수 있잖아요.
A하고 B하고 어떻게 바꿔줘?
아, 이거 아니에요. 로그, 로그 자체를 바꾸는 거예요.
어? A하고 B하고 바꿔줄 수 있냐 물어보는 건 누구를 물어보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여기에서 어떤 식으로 나왔을 때?
그,
물론 그렇게 갈 수는 있어요. 얼마에? B의 로그 A에 여기 로그 A? 그럼 얘하고 얘를 바꿔줄 수 있는 거지?
네,
네.
A의 로그 로그 A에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B,
로그 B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네.
어? 그럼 같아지는데?
네.
아?
있어요?
같아지는데?
그래서 같다고요.
삼 번도 아니네요.
그럼 뭐야 답이?
오 번이요.
답 나 몰라 지금.
오 번이요.
답지 안 봤어.
전 오 번, 전 오 번 했어요.
넌 오 번 했어? 오 번도 해봐야 돼? 아, 에프비에이에 누구라고? B라고?
네.
F 구해봅시다. 얘는 누구야 그러면은? 똑같죠?
네.
B의 로그 A가 되는 거지?
네.
그럼 F에 이걸 이번에 Y라고 놓, X라고 놓자. X에 B가 됐어. 그럼 얘는 누가 되는 거니?
X 로그
X의 로그 B가 되는 거야?
네.
X가 누구였어?
육, 오, 일.
B의 로그 A에 이거에 누가 되는 거야?
네. 오,
로그 B가 되는 거야? 일단 안 되네. B가 몇 개 나와버렸어?
두 개.
두 개. 그동안 나온 건 A가 몇 개야? 두 개잖아.
네.
그렇지? 위치 바꿀 수 있는 거는 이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면은 B의 로그 A의 로그 B가 나와버렸잖아.
네. 근데 이거 쉽게 찾을 수 있는 게요.
어.
네 개는요, A가 두 개 나오는데요.
음, 그래.
B가
잔머리는 하여튼 기가 막히다니까. 잔머리는 기가 막혀.
저도 방금 방금 딱 보자마자 알았어요.
어. 십사 번.
내가 왜 생각 안
행렬 기니디 고르기죠.
네.
행렬 기니디 고르기는 뭐니 이거는?
일단 기역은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기역은 맞다 시작하는 거야?
네, 저 계산할 가치가 없어요.
왜? 왜? 자, 이거는 뭐가 성립하는?
여기 사 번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제가 풀면서.
어?
제가 모의고사 하면서 니은 디귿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디귿 네 개 있는 거 말고는.
근데 기역이 네 개 있는데. 아, 그러니까 무조건 맞다고?
예, 예,
어? 해봅시다. 자, 이렇게 들어갔다라고 그랬어. 무슨 법칙이 성립하는 거라고 그랬어?
좋아요.
점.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 원소가, 원소를 누구라고? X라고 놓은 거죠?
네,
네.
원소가. 근데 A가 여기 주어졌지?
네,
네.
그럼 에이엑스하고 누가 똑같아? 엑스에이하고 똑같아?
네,
아, 에이엑스는 누구니?
에스에이요.
음. 그럼 기역서부터 봅시다. 이건 해보면 되는 거지?
예,
이일영일에다가 누구를 곱하라고?
예,
삼이영일을 곱하고 이거하고 삼이영일에다가 이일영일을 곱한 거와 같냐 물어보는 거잖아.
예, 예.
네.
어, 기역은 니네가 해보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니은, 니은은?
니은도 그냥 해보면 네,
자, 이것이면 그랬지. 자, 니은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사, A, B, C,
사 에이 비 씨에다가 누구를 곱해?
일, 영, 일,
삼, 이, 이일영일이야? 어.
A도 곱해요.
이일영일을 곱했어?
네.
예,
자, 그럼 교환법칙 성립해야 돼. 이거, 이거 일단 얼마야, 그럼 이건?
일, 영,
여기는 팔이고, 그 다음은 여기는 사 플러스 A가 될 것이고, 여기는 이비가 될 것이고, 여기는 B 플러스 C가 됐네.
이, B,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일영일에다가 누구를 곱했어? 사 에이 비 씨를 곱했어?
예,
그럼 여기는 팔 플러스 얼마가 됐고? B가 됐고, 이에이 플러스 C가 됐고, 여기는 얼마? B가 됐고. 맞지?
예,
네.
여기는 C가 됐죠.
예,
네.
자, 그럼 이비하고 B하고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요.
이비하고 B하고 같아야 돼. 그럼 B는 뭐냐? 빵이네. 됐죠?
네.
B가 빵이니까 C하고 C하고 똑같지? 그 다음 얘하고 얘도 어때야 돼, 그러면은?
네.
네,
같아야 돼요.
같아야 돼요. 근데 양수란 조건이 있어? 없잖아.
네.
응. 자, 나오는 거는, 그럼 두 번째 나오는 거는 사 플러스 A하고 이에이 더하기 C하고, 자, 사 플러스 A하고
네,
이에이 더하기 C하고 똑같아?
네.
그럼 A 더하기 C는 누가 나왔니?
아,
사가 나왔죠.
네.
됐죠? A 더하기 C는 사가 나왔고, 그 다음에 또 나올, 또 나올 수 있는 건 B가 이렇게 나왔네.
없어요.
A 더하기 C가 사가 나왔는데 에이씨의 최대값을 구해달래?
네.
그럼 에이씨의 최대값 K라고 놓으면 C는 누구냐? 사 마이너스 A야?
일, 사 마이너스 A.
K는 그러면은 A에다가 가로 열고 사 마이너스 A야?
네.
K는 얼마? 사의 마이너스 A제곱? K prime은 미분하면 얼마? 사 마이너스 이에이? A가 얼마니 그럼? 이일 때지?
네.
아, 미분을 생각 못했다.
됐죠? 꼭지점 잡는 거니까 그냥 미분해버린 거야. 편하게 하려고. A가 이일 때 대입하면 되는 거죠? 어, 그럼 A가 이일 때 최대값은 얼마가 나오더라?
아,
최대값 사가 나오네요. 됐지? 됐니? 자, 그 다음에 X가 M의 원소고 Y가 M의 원소면 X가 Y, 그 두 개 곱한 것도 누구의 원소다? M의 원소가 되냐 물어본 거야?
네.
네.
어, 되냐?
저요, 그냥 기호로
해봐야죠. 그러면은 X가 Y가 둘 다 M의 원소면은 누구야? 에이엑스하고 엑스에이하고 똑같고 에이와이하고
네.
Y A.
와이에이하고 똑같지?
네.
그럼 엑스와이 곱한 거, 그럼 엑스와이 곱한 거에 A를 곱해보자.
네.
얘는 누구랑 똑같니 그러면은?
A X Y랑.
네.
엑스에이와이랑 똑같지?
네.
네.
그럼 얘는 누구랑? A의 엑스와이하고 똑같지?
네.
그럼 얘하고 얘하고 똑같네?
네.
성립하네.
네.
어, 어?
가, 성립하자고 물어봤잖아.
아, 맞구나. 예.
이것만 성립하면 되는 거잖아, 조건이.
네, 네.
됐죠? 어. 자, 그 다음 십오 번.
이거 어려웠어요.
십오 번. 잠깐 커피 한잔하고.
한 번 맞았어요.
이거 말하네. 자, 봅시다. 십오 번. 이거 간단한 문제죠.
네.
왜 간단한 문제야? A 제곱이라고 얘기했지.
네.
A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라 이랬지.
네.
A 제곱이라는 것은 누구를 의미하는 거야? A의 아이제이가 나왔다. A제곱의 성분에서 I에서 어디까지?
네.
네.
제이까지.
J까지 가는데 중간에 몇 군데만 더 거쳐간다. 한 군데가 더 거쳐서 J까지 가는 거죠.
네.
됐지? 어, 이렇게 가는 것에 개수를 말, 말하는 거라고 그랬지.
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점을 한번 놔봅시다. 뭐라고 놓을까? 아, 여기 A 썼어?
네.
그러면 점을 그래도 난 그대로 쓸래.
해봐요. 해봐요.
A, B, C, D, E라고 놔봐.
네.
A에서 다른 한 군데를 거쳐 다시 A로 돌아오는 방법이 몇 군데라고?
네. 여가지.
네 가지. 됐죠? A에서 다른 한 군데를 거쳐 다시 어디로 돌아와야 돼?
A.
A로 돌아오는 거지. 자, 이렇게 돌아왔어.
네.
그 다음에 또 여기서도 다른 한 군데를 거쳐 다시 돌아와야 되니까 A는 모두 다 다 연결돼야 되는 거죠.
다르네요.
네.
네.
그 다음 B는 세 군데.
세 군데.
그럼 여기 한 군데, 여기 한 군데, 뭐 이렇게 한 군데 잡으면 되는 거지.
네.
그 다음 C는
세 군데.
세 군데.
세 군데야. 얘도 여기 한 군데, 그럼 이렇게 한 군데야?
하나, 둘. 어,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B, B 그럼 네 군데잖아요.
어휴, B 안 되네. 그러면은 얘는 어디로 가야 돼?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야 되겠네.
네.
됐죠? 그 다음 D는 어? 두 군데밖에 안 된대. E도 두 군데밖에 안 된대.
네.
이거 그럼 이렇게 연결하면 안 되잖아.
네.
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다 지워야 돼요.
B가요.
어,
A하고 C하고 D한테 가요.
B가
A하고 C하고 D.
A하고 C하고 D로 가요, 이렇게.
C, D. 네.
어, 그 다음에
D가,
D한, 아, C가 E한테 가요.
C가 E한테 가요. 그 다음에
D가 두 개 됐고,
두 개 됐고.
끝, 끝이에요.
어, 됐네.
E가 됐고요.
다 됐네. 그러면은 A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래.
네.
네.
모든 성분의 합은 이거의 개수에 몇 개 그럼?
두 개.
두 배. 왜? 성분은 어떻게 적어지니까 가운데 거 빵빵빵빵 적어지고 여기 나오는 개수가 요거의 뭐의 개수? 변의 개수라고 그랬지?
네.
어, 변의 개수야. 그럼 변의 개수가 몇 개야?
아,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야? 답은 십사가 되겠네, 그러면은.
네.
어. 자, 그 다음.
십육.